혹시 영화 빅쇼트라고 봤어? 사실 난 안 봤는데 2008년 금융위기 때 많은 수익을 올렸던 하락에 베팅한 그 사람들을 모델로 한 영화인데, 여기 실제 모델 중 하나가 마이클 버리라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이 엔비디아 그리고 팔란티어의 매도 포지션을 구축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팔란티어의 PER가 PER이 214배, 엔비디아가 50에서 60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에 근거를 둔 거거든. 그리고 골드만삭스 그리고 모건스탠리의 CEO가 각각 한 10에서 20% 정도의 조정을 예상을 하면서 이제 시장을 좀 끌어내리는, 그러니까 AI 거품론을 부추기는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데, 이게 갑작스러운 게 아니야. 성장주에선 주가 상승의 거품론은 항상 있을 수밖에 없어. 근데 봐봐, 이들도 엔비디아와 팔란티어를 가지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이들은 많이 올랐으니까 팔아야겠는데 지금 시장에 거품에 거품론이 계속 붙고 있다는 얘기는 상승한다는 얘기고, 자신들이 매도를 했는데 더 주가가 상승하면 곤란해지잖아. 그래서 팔고 나면 곤란하니까 명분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더군다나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에는 팔란티어에 11억 달러 이 정도 금액의 숏 포지션을 잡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렇다면 자기가 숏 포지션 잡았는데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 손실이 나니까 AI 거품론을 더 부각시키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조정 이후 상승이 나올 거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도 월가 거물들의 예상, 방금 전에 말한 이 거물들의 예상이라면 10에서 20% 조정을 예상하는데, 그런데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고객 예탁금이 88조 원에 달해. 11월 5일을 기준으로 해서 사상 최대치고, 신용잔고도 26조에 육박한 상태야. 지금 이 반대 매매가 나오면 오히려 이제 고객 예탁금이 이 반대 매매를 흡수를 해주고, 그러면서 안정이 되면 다시 레버리지, 그러니까 신용이 다시 들어오는 현상이 반복이 되고 있어. 지금 장에서 이제 4200에서 4000포인트가 우리 시장이 부러진 자리, 코스피 시장이 부러진 자리인데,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를 반복하면서 지지 구간을 형성한다면 매물대가 형성이 되는 거거든. 자, 예를 들면 사람 뼈도 부러졌다가 붙어서 회복을 하면 더 두껍고 단단하게 붙는데, 우리 증시 역시 마찬가지라고 보면 돼. 4200에서 4000포인트에서 부러진 자리, 여기서 왔다 갔다 반복하면서 매물 지지대를 형성하면 더 두꺼워지는 거고, 추가 상승을 할 때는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겠지. 다른 섹터, 뭐 예를 들면 조방원 같은 섹터에서 방어를 한다 해도 역시 지수를 끌어올리는 건 성장주 AI 기술 기업이 될 거야. 엔비디아, 테슬라, 뭐 AMD 이런 AI 기업들 미국에서 주가가 일제히 좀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한 이유가 뭐냐면 구글에서 아이언우드를 발표한 여파인데, 구글이 만든 새로운 AI 칩인데 경쟁이 심화되니까 서로 출혈 경쟁이 나올까봐 이제 주가가 하락한 거거든. 근데 여기서 생각해 볼 건, 이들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하락이 AI 거품론 때문이라면 이제 AI 칩을 발표한 구글에게는 호재가 아닌 악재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구글 모기업 알파벳의 주가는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어. 알파벳이 그렇다고 해서 다른 빅테크보다 못 오른 게 아니야. 3조 달러 기업이 됐잖아. 그럼에도 주가가 방어된 부분을 보면 AI 거품론은 뭐 과도한 주가 상승, 뭐 엔비디아에 있었다, 팔란티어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일시적으로 거품이 걷히고 나면 다시 본질이 드러나고 그 상태에서 향후에 실적이 적용되면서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시대의 흐름은 계속해서 바뀌어간다는 거야. 엔비디아의 경우에는 자신들의 GPU를 일방적으로 대량 생산해서 데이터 센터에 공급을 하잖아. 하지만 이제는 커스텀 시대가 온다는 거지. 여러 번 설명했었던 부분이기도 한데, 커스텀 칩이 온다면 오히려 파운드리 중심의 기업들은 여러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고부가가치 칩을 생산하기 때문에 더 호재거든. 구글의 AI 칩이 바로 이 커스텀 칩이야. 고객사 맞춤형 칩이라는 거지. 자, 이런 특수한 칩들. 예를 들어서 오늘 싸이닉 솔루션의 주가가 급등 중인데 얼마 전 영상에서 소개를 했던 종목일 거야. 싸이닉 솔루션.
SK하이닉스의 유일한 이제 디자인 솔루션 기업인데 감각기관 센서용 반도체 칩을 생산한다고 오늘 발표를 하면서 이렇게 고객 맞춤형 그리고 차별화된 반도체 이런 걸 생산하는 기업들의 주가는 상승할 거야. 싸이닉솔루션도 오늘 거의 상한가까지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휴머노이드까지 연결될 수 있는 기업들에 주목을 하면 좋을 것 같아.